지난 18일에 있던 대한민국 축구종합센터 유치 2차 심사 통과에 관련해 긴급 브리핑을 열고 추후 방향에 대한 의지를 밝혔습니다. 시청 브리핑실에서 열린 긴급 기자회견에서는 구본영 시장이 나와 대한민국 축구종합센터 부지 선정위원회 2차 심사 결과와 대한민국 축구종합센터 유치에 대한 당위성과 유치 의지를 밝혔습니다.
지난해 우리 시는 대한축구협회가 대한민국 축구종합센터 후보지를 공모함에 따라서 면밀한 검토를 거쳐 우리 시가 축구종합센터의 최적지라는 결론을 내리고 유치에 나서게 됐습니다.
이번 대한민국 축구종합센터 부지 선정위원회 2차 심사 프리젠테이션 평가에서 천안시를 비롯한 8개 도시가 선정되었는데요. 먼저 시는 프리젠테이션 평가에서 최적의 입지 여건 등 천안의 강점을 최대한 부각시켰으며 축구종합센터 건립의 비용과 시간 절감을 위해 대한축구협회와 천안시가 부지 매입과 시설 조성을 각각 부담하는 공동 추진 방안을 제안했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시는 최적의 입지 여건 등 천안의 강점을 최대한 부각시켰으며 비용 및 시간 절감을 위해서 부지 매입과 시설 조성을 대한축구협회와 천안시가 각각 분담 추진하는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대한축구협회는 3월 중 선정된 8개 지자체의 신청 부지 현장 실사를 통해 오는 4월 중 3곳을 선정, 최종 협상을 추진하게 되는데요. 천안시는 이를 위해 타 지자체와의 경쟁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도록 현장 실사를 철저히 준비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우리 시가 타 지자체와의 경쟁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도록 현장 실사를 철저히 준비하고 지속해서 시민들의 뜻과 뜻을 모아 축구종합센터 유치할 수 있도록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천안시는 대한민국 축구종합센터의 성공적 유치를 위해 범시민 결의대회, 주민설명회 등 지속적인 대내외 유치활동과 충남시장군수협의회와 시의회, 도의회에서의 결의문 채택 등 민간이 합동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이외에도 천안시는 맞춤식 원스톱 행정서비스 지원 등을 통해 대한민국 축구 중심지로 거듭날 수 있도록 대한민국 축구종합센터를 반드시 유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